예, 이번 여론조사에서 지역경제 활성화 대책에 대해서도 강원도민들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접경지역을 살리기 위해서 가장 시급한 해결 과제부터 집값은 적당한지까지 강원도민들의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김영준 기자입니다.
국방 개혁부터 아프리카돼지열병에 코로나까지 잇따른 악재로 침체의 늪에 빠진 접경지역 경제. 접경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한 과제가 뭐냐는 물음에 응답자의 삼십이 점 구 퍼센트는 대체 산업 발굴과 기업 유치를 꼽았습니다. 이 항목을 선택한 사람들의 연령을 보면 이십 대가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삼십 대가 사십육 점 팔 퍼센트로 많았습니다. 지역의 일자리 확충이 필요하다는 의견으로 풀이됩니다. 남북 교류 활성화와 접경지역 규제 완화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뒤를 이었습니다.
각종 규제 완화가 필요합니다. 이중, 삼중 규제로 타 지역과 경쟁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곧 접경지역을 황폐화시키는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강원도형 뉴딜 사업의 우선순위도 따져봤습니다. 산림과 폐광지, 접경지역의 관광자원화가 시급하다는 의견이 이십칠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어 전기차와 정밀의료 등 사 차 산업 촉진이 십구 점 칠 퍼센트, 스마트 재난재해 시스템 구축과 바이오 산업 육성이 십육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강원도형 뉴딜에 대해 알고 있느냐는 질문엔 응답자의 절반 이상이 잘 모른다고 답했습니다. 현재 부동산 가격이 적정한지에 대해선 응답자의 반응이 엇갈렸습니다. 적정하다와 높은 수준이다라는 응답이 사십 퍼센트 안팎에서 팽팽하게 맞섰고 가격이 낮다는 응답은 십팔 퍼센트 정도에 그쳤습니다. 시군별로는 고성, 속초, 태백, 평창에선 부동산 값이 높다는 의견이 주를 이뤘습니다. 반면 철원과 화천, 인제 같은 접경 지역에선 부동산 가격이 낮은 편이라는 응답이 상대적으로 많았습니다. 이 밖에 삼 년 이내에 수도권으로 이주할 계획이 있느냐는 질문에 대해선 팔십칠 퍼센트가 없다고 답했습니다. 다만 수도권으로 가겠다고 밝힌 응답자의 경우 사십 퍼센트 이상이 이십 대 연령층으로 젊은 층의 탈강원 현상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줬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준입니다.